살아있는 온라인 FPS 탐방기 여덟 번째, 엄청난 디테일을 자랑했던 국산 온라인 FPS 오퍼레이션7입니다. 사양은 메인 페이지에 없어서 구글에서 찾아봤는데 무려 25년 전 사양이라고 보시면 편하겠습니다. 오늘은 7년 전 살아있는 온라인 FPS 탐방기에도 없던 오퍼레이션7이에요. 저는 아예 없어진 줄 알았는데 댓글에 어떤 분이 남미 서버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하셔서 이렇게 해보게 됐습니다. 정보 감사해요. 다만 오늘은 진짜 가볍게 찍먹만 해봤어요. 왜냐면 종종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15년 전에 고인물들한테 처맞고 30분 만에 게임을 지웠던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다가 남아있는 서버가 오로지 남미뿐이라 언어가 에스파뇰이라서요. 언어의 장벽이 쉽지 않습니다. 생긴 건 영어인데 다 다르더라고요. 아무튼 영상으로 추억을 되새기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15년 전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해봤던 오퍼레이션7은 어떨지 시작해볼게요. 되게 저거 같네. Are you Prince Song? Yeah. 저는 프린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은 16:9 꽉 찬 화면이겠지만 제 모니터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 혹시나 했지만 역시 디테일이 좋은 게임답게 FHD를 지원하네요. 아니, 대체 그 게임은 디테일도 아쉬우면서 FHD는 왜 아직도 없는 걸까요? 참 알 수가 없네요. 해상도가 이게 끝이야? 그나저나 게임이 늙은 티를 엄청 내요. 이 게임이 윈도우 XP 시절 게임이라 이 프로그램 속성을 윈도우 XP 서비스 팩 3로 바꿔야 켜지고요. 외부 링크 누르면 막 이렇게 되고 Alt Tab하면 해상도 막 난리 나고 쉽지 않습니다. 아우 스트레스. 니들은 이런 게임 하지 마라. 오퍼레이션7 캐주얼한데 사실적이라 어렵다고 해야 할까요? 튜토리얼부터 그게 보이는데 게임이 오래됐다 보니 움직일 때 프레임이 상당히 낮긴 합니다만 그래도 좌우로 움직일 때 기울어지는 몸, 가늠자 정조준, 피킹, 조준 중 숨참기, 약실에 한 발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 총기 개머리판뿐만 아니라 수류탄으로도 가능한 근접 공격, 유탄 발사기, 수류탄 피킹 기능, 야간 투시경 등의 전술적 기능이 많습니다. 이외로 확인은 못하지만 재질이 딱딱하면 총알이 도탄되기도 하고 총기 내구도가 낮으면 잼이 걸리기도 한데요. 그리고 내구도가 낮으면 고물딱지 마냥 꼬질꼬질해진다 하더라고요. 완전 솔저 오브 포춘 온라인 그 썩은 ik-47 같이 변할까요? 네, 본 적이 없어서. 아무튼 이러한 디테일을 2008년에 갖춰놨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그리고 재밌는 점은 보통 총 게임에서 총의 특징은 뭐 연사 속도, 반동 뭐 이런 요소들에 의해서 나뉘잖아요. 근데 오퍼레이션7은 같은 탄을 쓰면 공격력이 똑같대요. 그 나머지의 것들이 특성을 반영한다고 합니다. 이게 아바와는 친구, 크로스파이어보다는 한 살 동생, 서든보다는 두 살 동생인 게임인데 확실히 노선이 다르죠.
나아가 게임에 들어가려면 총이 필요하겠죠. 이 게임은 총을 만들어야 합니다. 총기 몸통, 배럴, 총열 덮개, 도트, 개머리판, 탄창을 모두 세팅해줘야 해요. 하나라도 없으면 총이 완성이 안 돼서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품들을 통해서 근접전 세팅, 장거리 세팅 등을 구현할 수 있다고 해요. 약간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부트에서 본 기능을 거의 20년 전 온라인 게임에 넣어놓은 셈인 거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혹시 오퍼레이션7 같이 디테일이 좋은 게임을 찾고 있으신가요? 그런 당신을 만족시킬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대규모 멀티플레이 전투 게임이 여기 있습니다. 전 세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육중한 전차들의 지상전, 찰싹찰싹 파도가 치는 건지 내 배가 포에 쳐맞는 건지 모르겠는 해상전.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느낌의 공중전을 한 번에 경험해볼 수 있는 워썬더를 플레이해보세요. 밀덕이라면 대부분 경험했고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진성 밀덕들이 만족한 게임인 것이 맛돌이임을 방증합니다. 또한 꾸준한 그래픽 개선과 콘텐츠 업데이트를 통해 꽤나 좋은 그래픽, 부드러운 조작감과 물리 엔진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중분해 뭐야 이거. 생각보다 파괴가 디테일한데? 공중에서 랜딩 기어부터 서서히 해체되면서 날개 떨어져 나가.
그러니 장비마다 갖고 있는 장점과 약점을 노려 전술적 이점을 구현해보세요. 사실적인 만듦새로 어떤 장비든 아무리 성능이 좋아도 한 대 잘못 맞으면 워썬더에선 그대로 골로 가기 때문에 에임에 온 신경을 집중해 관측창이나 포탄이 적재된 약점을 노려 단 한 발로 적을 무력화시켜보는 짜릿함을 경험해보세요.
나 못 참아. 나 머리 박고 다닐 거야.
<laughs>
아, 너 엉덩이, 너 앞만 보고 있네?
엔돌.
치명타.
<laughs> 혼내줄 거야.
치명타 명중 두 대인데 왜 안 죽어 얘. 오케이, 좋은 마무리.
승무원을 죽여야 돼. 승무원을 다 죽여야 돼요. 그렇게.
격파. 아, 그렇구나. 사람이 죽어야 되는구나. 정말 잔인한 전쟁의 현실.
응.
엉덩이.
어이.
엉덩이!
<laughs>
나아가 여러 장치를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유도미사일로 상대를 맛있게 요리하거나 능동 방어 시스템을 통해 내 엉덩이를 보호하거나 연막탄 및 야간 투시 장비, 드론, 심지어 핵공격을 통해 고등어 간제비 장인 이동섭 선생처럼 상대의 장비를 짭짤하게 만들 수 있죠. 여기에 자신만의 커스터마이징을 얻는다면 상대를 더 빡치게 할 수 있으니 자신만의 개성을 장비에 입혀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규 업데이트로 미국 스텔스 헬기, 소련 전차, 태평양 근처에서 전신욕을 하고 있는 거대 전함, 대공 차량 조작 시스템으로 여러 장비를 한 번에 조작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리마스터된 클래식 맵 쿠바는가 베를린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영상 설명란 링크를 통해 PC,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워썬더를 다운로드받아 접속하시면 신규 유저 혹은 6개월 이상 미접속 유저에게 제공되는 10만 실버 라이온 재화와 스페셜 장식인 이글 오브 밸러 등의 보너스가 제공됩니다. 또한 언제 어디서나 전장의 짜릿함을 느껴볼 수 있는 워썬더 모바일 역시 무료로 iOS와 안드로이드에서 즐겨볼 수 있으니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상대에게 극락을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아, 다만 한 가지 좀 아쉬웠던 거는 그 한국 서버가 있었을 때는 K2가 기본 총기였대요. 근데 여기는 레벨을 55까지 올려야 하고요. 좋은 탄약은 또 cash로 사야 하고요. 게임머니 벨트는 투척물 플러스 2인데 cash는 플러스 3이라든지 몇몇 의상엔 방어력 상승 및 위장 효과가 붙어있고 랜덤 박스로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이 참, 이 장사 방식은 어디나 비슷한가 봅니다. 뭐 디테일이 좋다고 장사 방식까지 디테일하진 않네요. 네, 그래도 다행인 건 신규 유저에게 30일짜리 총도 막 줍니다. 근데 제가 등신같이 그 파파고 미리 안 켜고 이게 수락 버튼이겠지? 히히 하고 누르는데 알고 보니 삭제 버튼이었더라고요.
오, 다 선물이야? 아, 고맙습니다. 받는 버튼이 뭔진 잘 모르겠지만 이건가 보네.
네, 제가 제 손으로 선물을 다 폐기 처분시켰습니다. 하, 니들은 이러지 마라. <laughs> 예, 옛날 감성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한 걸로 칩시다. 아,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확실히 캐주얼한데 사실적이라 어려워요. 제가 그랬죠. 어렸을 때 너무 어려워서 30분 해보고 삭제했다고. 네, 그래도 그때 내가 어려서 잘 못해서 그랬겠지 싶어서 심기일전하고 해봤는데요. 아, 왜 30분 만에 게임 지우고 다시는 쳐다도 안 봤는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아니 뭐 죽어도 1인칭 고정이라 팀원한테 도움도 못 주고 너무 빡세요.
나 이 map 기억나는 것 같아. 처음 30분 쳐맞고 게임 삭제한 map이 이 map 같은데? 무슨 옥상 배경이었는데? 왜? <laughs> 내가 안 죽는데요. 어우! 야, 야, 야. 내가 왜 깔고 30분 만에 게임 삭제하고 도망갔는지 알겠네. 너무 어렵네. 야, 야, 눈이 너무 아프다. 와. 아, 이 악마 같은 달리기 효과. 마우스 감도는 왜 인게임으로 바뀌는 건데?
그리고 제가 쪼렙이라 총에 단발이랑 점사밖에 없어서 DPS가 부족해서 적을 잡는 것도 되게 힘들더라고요. 사격 모드가 변경되는 거는 신기한데, 예, 저도 연사를 좀 쓰고 싶은데 남의 총은 줍지도 못하게 되어 있고 레벨은 엄청 안 올라서 연사를 지원하는 parts도 못 사고 뭐 그렇다고 고배율을 쓰자니 반동이 커서 야, 이거 쉽지 않지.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10번 죽고 드디어 1kill을 달성했는데 아우, 감격스럽더라고요. 약간 농부분들의 마음이 이런 걸까요? 숱한 고생 끝에 열매를 하나 얻는 느낌?
아, 안 죽었어? 어머, 총에 피 튀었다. 이거 완전 블랙샷도 이랬는데.
드디어 역사적인 첫 kill. 카미녹스 씨 고마워요.
근데 오퍼레이션7에서 맛있는 열매가 아니고 죽은 자의 배낭이 낙과하는데 여기선 탄약도 주고 꽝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에이씨, 나는 먹는 것마다 벌레가 파먹은 가방이야 뭐요. 유기농 가방이야 아주 그냥. 그나저나 사후 사격이라고 죽은 상대가 자동 사격 상태였다면 한 5발가량 더 쏘고 죽어서 재수없으면 튄 탄에 가는 경우가 있다는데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무튼 그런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꾹 참고 1시간쯤 하니까 나름 적응은 돼서 나름 kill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익숙해지니까 좀 되게 빠르고 캐주얼한 레식하는 느낌도 좀 있고 그래요.
와, 와, 럽샷이네.
Hola, estoy en tu base.
컷.
Prevengan la bomba.
야, 내가 상위권이야 친구들아. 내 아래에 있는 저 똥별들 뭐야 저거.
근데 옷 무게에 따라 SP 소모량, 뭐 이속 차이가 있다는데 저는 newbie라서 장비가 없는 그지 상태라 그런 건 못 느껴봤고요.
나도 이거 쓰고 싶다.
근데 게임을 막 하다 보니 눈에 되게 익숙한 게 보이길래 뭐야 했는데
와, 현대차잖아.
Hagámoslo nuevamente.
<laughs> 갑자기 저 익숙한 차는 뭐야? 제 이름이 뭐였더라? 메가트럭 전 버전인데 제가? 뭐 아반떼 XD잖아.
이거 현대 슈퍼트럭이잖아요. 이거는 아반떼 XD 후기형이고 번호판도 옛날 번호판 달고 있고 말이죠. 게임이 2008년에 나왔고 이 슈퍼트럭은 2003년도에 단종, 아반떼 XD 후기형이 2003년에서 2006년 생산이니까 네, 그때 한창 많이 보이는 차들이라 넣은 모양입니다. 아, 근데 현실 고증 약간 실패네요. 한국 트럭들은 과적이 국룰인데. 이외로 청군이라고 적혀있는 모자, 광안대교 맵이 있습니다.
이 사람 뭔데 한글 모자를.
어쩐지 개발사가 각 서비스 지역의 그 실제 지역을 기반으로 맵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부산에 있는 회사답게 한국의 모습이 반영이 되어 있네요. 근데 여긴 남미 서버인데. 예, 아무튼 돌아와서 데스매치를 더 해봤는데
뭐야, 카스 더스트잖아 이거.
구조물이랑 텍스처가 너무 똑같은데요? 협업한 적이 있나 모르겠어요. 이거 너무 닮아서 고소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 같거든요. 예, 아무튼 여기서 좀 뼈저리게 느낀 게 있어요. 그 방들을 보면 금지 사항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특히 많은 게 유탄 발사기 금지였는데, 그래서 왜 굳이 금지하지 했는데, 네, 쳐맞아 보니까 유탄 발사기 쓰는 애들 그냥 이거 다 압수해가지고 갖다 버리고 싶더라고요.
좀 에바라고 생각해요? 뭐야 진짜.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미친놈아, 아군인데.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FPS의 포트리스지, 이게 무슨.
덕분에 수류탄도 없는 개거지인 제가 이 수류탄이랑 섬광탄 등에 맞으면 와, 뭐 총은 그냥 적도 분간이 안 되네 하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고 존버하게 됐습니다. 킬을 하려면 절대 적들 앞에 나가면 안 돼요. 그분들 눈에 띄어서는 안 돼. 사람들이 너무 고였어요 진짜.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 감, 이 10여 년 넘게 한국 온라인 FPS를 해온 제 감이 경고를 울리더라고요. 아, 이거는 고인물들이 캐시를 바른 느낌이다. 어쩐지 고인물들은 등짝에 날개를 달고 염병을 쌓아 제끼고 있더라고요. 총게임에서 등짝에 날개를 달았다? 이거는 레드불 마신 게 아니라 캐시를 발라서 이속이 올라갔다는 뜻이라는 말이죠. 어쩐지 쟤들은 브레이크가 고장난 A톤 트럭이더라. 나만 경차고. 음? 이렇게 게임을 찍먹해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게임하는 내내 아 어려워, 아 재미없어, 아, 나도 재밌는 게임하고 싶어 <laughs> 이러면서 했어요. 이게 너무 어려워요. 좀 킬을 해야 재밌는데 게임하는 한 2시간 3시간 내내 진짜 킬 한 10번 15번 하고 다 죽었어요. 심지어 해외 서버라 핑도 튀어가지고 되게 안 맞아요. 그래서 좀 마음을 좀 전환을 해보자. 가볍게 할 수 있는 모드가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없어요.
없어요.
데스매치, 개인전, 폭파전, 특수무기전 이 정도뿐이더라고요. PV는 좀비 모드가 딱 두 개가 있긴 한데 먼저 팀원과 협력하는 좀비전을 해봤는데요.
뭐? 얘들아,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미안하다 야 이거. 아유, 이지 모드 맞아? 너무 어려운데? 와, 순식간에 긁혔어. 어, 해? 이게 쉬움이야?
아니, 난이도가 박살이 났는데요. 이게 이지 모드래요. 좀비가 엄청 빠르고 강한데 이게 이지라고요?
요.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넘어가 좀비 웨이브로 추정되는 모드를 해보려고 했는데요.
하하하하. 아, 얘들아.
근데 하지 말랍니다. 네, 그래서 안 했어요. 이거 완전 그 아바 프리즌 브레이크 옛날에 많이 겪은 일인데 안 좋은 기억이. 이제 여담을 조금 해볼게요. 우선 하는 사람이 적은 것 같습니다. 제가 플레이한 시간대가 현지 기준 오후 한 2시쯤인데 대략 동접자를 합산해보니까요 300에서 500명 내외 정도 같더라고요. 보통 이 정도 수치면 서버가 굴러가는 정도일 텐데 어쩐지 계급이 높은 사람들만 있더라고요. 연결돼 오퍼레이션7 을 조사해보니까 2014년, 그러니까 11년 전 기준으로 남미가 가장 성공한 지역이고 두 번째가 유럽이래요. 그런데 이번 플레이를 위해 검색해본 결과 유럽이나 필리핀 서버 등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아마 남미 서버만 남은 모양입니다. 당시에는 남미 23개국에서 서비스했다는 걸 보아하니 스페인어 및 포르투갈어를 사용하는 지역에서 서비스를 한 듯한데요. 그런데 FPS와 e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남미 지역은 FPS를 좋아하고 심지어 잘하는 지역이라는 사실요. 뭐 이를 방증하듯 레인보우식스 시즈의 롤드컵 개념인 시즈 인비테이셔널 최근 우승팀 지역이 대부분 라틴 아메리카예요. 아, 물론 남미랑 라탐이랑 세부적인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그냥 쉬운 이해를 위해서이니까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연결돼 발로란트 역시 그러합니다. 발로란트는 e스포츠 구조가 아메리카를 통틀어서 진행해서 북미랑 라탐, 브라질 등 모두 포함이긴 합니다만, 아무튼 발로란트의 롤드컵, 발로란트 챔피언스에서 아메리카 지역이 두 번 우승을 차지했을 만큼 이 FPS의 진심인 지역이에요. 그런 곳에서 오퍼레이션7이 언제고 영원히 승승장구할 순 없겠죠. 이러한 여파로 인해 사람이 많이 줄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한국 온라인 FPS 중 가장 훌륭한 디테일을 갖춘 오퍼레이션7을 만나봤습니다. 사실 되게 신기해요. 아바랑은 동갑이고 크로스파이어보다는 한 살 동생인데 확실히 궤를 달리해서 자신만의 강한 특색을 갖춰내 국내에선 종적을 감췄지만 해외에서는 큰 성과를 냈다는 게 말이죠. 물론 조작감 자체는 미끄러운 편이라 아, 그때 게임 맞긴 하구나 느껴지긴 합니다. 뭐 요즘에야 오퍼레이션7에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흔한 요소, 사실상 FPS의 기본과도 같은 요소들이 되었지만 17년 전에 이 정도였다면 굉장히 신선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저에겐 그때나 지금이나 어렵고 힘들어서 30분 만에 또 지우고 싶어지긴 했어요. 예. <laughs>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예. 그래도 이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지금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끝으로 오퍼레이션7 7년 전 탐방기에도 포함되지 않은 게임인데요. 돌고 돌아 이렇게 해보게 됐습니다. 오늘도 추억을 찾으신 분들이 있길 바라며, 네, 오늘은 이렇게 고인물한테 뺨 맞고 눈물 흘리며 지웠던 온라인 FPS 오퍼레이션7을 만나봤습니다.